성령의 놀라운 체험이 가득한 초락도 금식 기도원.
여기, 여기서 받는 게 그 전부 다 강할 거라고.
네. 그래서 재충전.
홍준표 목사는 이 기도원의 원장 목사다.
하하 웃고.
그리고 또 아직 그래요?
완전히.
이곳에는 특히 목회자들이 주로 찾는다. 무엇이 그들을 이곳으로 이끄는 걸까?
오순절의 그 큰 역사가 저에게 왔던 거죠. 그래서 저는 어, 환희와 기쁨 그리고 웃음, 그것을 행복하게 체험했고요. 많은 사람들에게 어, 그 다음부터 제가 이렇게 행복을 어, 주고 또 기쁨을 주는, 그리고 하나의 전, 전도자로서 어, 그런 그 신선한 성령의 충격을 받고 있어요. 네.